천안 OK부동산 어소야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요, 텃밭도 있고 마당이 넓은 네, 그런 단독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봉명역 일 호선 수도권 전철역을 걸어서 갈 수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이억 사천오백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대지는 오십구 평으로 널찍합니다. 그리고 건물 자체는 삼십 평인데 두 분, 어, 가족끼리 살기에는 딱 세 식구가 살면 딱 좋은 네, 그런 곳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네, 한번 들어오시죠. 안쪽에 들어오면요, 사실상 여기 자체가 큰 대로변에 딱 붙어 있다 보니까 앞에 주차는 쉽게 쉽게 할 수 있고요. 널찍한 요 마당이 있는 그런 집이에요. 하지만 단점이 있습니다. 봉명역을 내려보시면 아시겠지만 공구가 엄청 많이 네, 이제 거리로 이제 뭐 유명한데, 여기가 바로 옆에가 공장이 있다 보니까 조금 시끄러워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예민한 분들이 살기에는 조금 힘듭니다. 다만 뭐 여기 상업적으로 이용하면 좋은 게, 여기서 한번 요 집을 비춰주시죠. 제가 한번 술, 설명드릴게요. 여기가 왜 좋냐면요, 단층의 이제 주택 단층 구조로 되어 있, 있다 보니까 굳이 내진 설계를 하지 않아도 상업적으로 바로바로 바꿀 수 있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차 널찍하게 안으로 들어와서 뭐 간단하게 요 상업시설로 이용하는 분들한테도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이유는 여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네, 이쪽에서 네, 직장을 다니고 있다 보니까 상업적인 시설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예민하지 않는 분들한테도 거주하기에는 딱 좋은 네, 그런 곳입니다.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텃밭 공간이 충분합니다. 그래서 여기 공간에 네, 방울토마토도 심어두시고 오, 고추까지 심어두셨네요. 그리고 안쪽에 이쪽에 보시면 파라솔이 있는 만큼 널찍한 요 마당이 키포인트예요. 대지가 오십구 평이고 요 감나무도 있기 때문에 자연 그늘이 네, 됩니다. 장독대 요쪽으로 올려두셨고요. 상수도 당연히 들어와 있고 직관로로 바로바로 빠져나가고요. 보시면 여기가 자체가 오십구 평이다 보니까 사실상 여기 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에 요 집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쪽을 딱 털어서 큰 통창을 놓으셔도 너무나 이쁠 단층 구조의 주택이거든요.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부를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게 되고요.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다 보니까 하루 종일 햇빛이 잘 받는 그런 건물이에요. 그리고 한번 들어보시죠. 살짝 보이면 저쪽에 천안역 동아라이크텐 아파트가 딱 보입니다. 네, 여기가 동아라이크텐입니다. 그래서 주변을 걸어가서 모든 편의생활시설을 누릴 수 있는 마당 넓은 집이에요. 가시죠. 네, 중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네, 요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요, 거실 부분과 부엌 공간이 이렇게 마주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거실 부분과 부엌 공간, 싱크대 이제 바꾸셨기 때문에 요번에 싱크대 요거 굳이 안 바꾸셔도 되고 도배랑 장판만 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단층 구조이고 다 털어서 상업적인 시설로도 네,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사진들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 창문도 샤시를 바꾼다고 하면 네, 샤시까지도 좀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방 여기 보여드렸고, 방은 총 세 개입니다. 안쪽으로도 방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방 하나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네, 화장실 하나 보여드릴게요. 화장실도 리모델링을 깔끔하게 해주셨어요. 네, 하지만 샤시는 안 바꾸셨기 때문에 오셔서 샤시는 깔끔하게 바꾸시면 단열에도 좋고 그리고 소음에도 요즘에 좋다고 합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가 아까 제가 문을 다 뚫어버릴 수 있는 요 문과 요쪽에도 지금 보일러실, 다용도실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세탁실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네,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한번 이제 이쪽에서 저랑 같이 마지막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연님, 소장님은 항상 열정적이신 말 그대로 짱. 어, 감사합니다. 네. 우선 저희 네이버 카페가 생겼습니다. 네, 다들 아시죠? 집은 오케이지 저희 네이버 카페가 생겼으니까요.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이천이십사 년 굉장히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저희랑 같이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 확인하겠습니다. 매물번호 일육이팔육, 매매금액 이억 사천오백이고요. 충남 천안시 동남구 다가동에 있고 수도권 전철역 일 호선 봉명역이 가깝습니다. 대지는 오십구 평, 건물은 삼십 평 단층 구조이기 때문에요. 내진 설계 없이 네, 상업적으로 바로 그대로 이용 가능합니다. 매매금액 이억 사천오백이고요. 천구백팔십 년도 건물입니다. 샤시만 바꾼다고 하면 또 소음과 단열에도 네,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단독주택, 여기는 벽돌 구조고요. 지붕은 슬랍으로 되어 있습니다. 쭉 내리시면 네, 이렇게 내려볼게요. 네, 방 세 개, 욕실 한 개, 상수도 직관로 들어와 있고 도시가스 당연히 들어와 있습니다.
네, 오늘 날짜는 칠월 십구일 수요일, 네, 열한 시 이십육 분인데, 어, 사진이 있다. 이쪽으로 올게요. <laughs> 네, 마무리 멘트 하겠습니다. 저희가 실시간 라이브이기 때문에 저희가 사진 같은 거 이런 걸 가리지를 못해요. 그래서 빨리, 네, 해드렸고, 어, 여기가 궁금하시면 오케이부동산 엄소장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현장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굉장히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물 접수 해주시면요, 실시간 라이브를 통해서 발빠르게 가서 좋은 인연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저희 부동산은 오케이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